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내 삶의 양자택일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요 중상하는 자, 근거 없이 말하는 자는 미련한 자이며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움을 말하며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게 됨을 말합니다. 하지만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고 의인의 혀는 순은과 같으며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함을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지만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음으로 그에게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게 됩니다. 명철한 자는 지혜를 낙으로 삼기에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회오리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음을 말하면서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마치 이에 식초 같고 눈에 연기 같음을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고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에 이루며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 산성이고 영원히 이동하지 아니하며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고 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악인은 수명이 짧고 소망이 끊어지며 멸망하고 땅에 거하지 못하고 패역한 혀는 베임을 당하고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함을 말합니다. 잠언 십 장은 의인과 악인, 생명과 패망, 남자와 여자, 가난과 부지런한 자와 정직한 자 등 반의적 평행법을 통해 독자들에게 양자택일을 유도합니다. 또한 신앙적인 경건에 기초한 도덕적인 가르침과 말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지혜와 관련된 도덕적인 가르침의 기초가 여호와 경외임을 말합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의인과 악인의 모습을 비교하며 설명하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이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않음을 말씀하신 하나님, 또한 악인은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고 의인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짐을 말씀하신 하나님, 장수의 비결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임을 말씀하신 하나님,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 산성임을 말씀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지혜 있는 자란 문자적으로 지각 있는 자임을 말합니다. 지각이 있다는 것은 통찰력을 지녔고 이해하고 깨달으며 분별력이 있음을 말합니다. 이것은 많은 말의 위험성을 자각할 줄 아는 것의 중요성을 말하면서 말의 절제와 지혜의 관계성은 의인의 말하기로 연결됨을 보여줍니다. 또한 복의 주체와 물질적인 풍요함이 여호와로부터 비롯됨을 말하면서 부당하거나 불공정한 불의한 재물은 여호와의 복이 아님을 말합니다. 그리고 일을 맡기는 자에게 이에 식초 같고 눈에 연기 같다는 말은 일을 맡겨도 도움이 되기는커녕 골칫거리만 되는 게으름을 비난한 것입니다.
여호와의 도, 곧 여호와의 길은 정직한 자에게 안전한 요새이지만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파멸이기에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삶의 방식을 요구한 것입니다. 의인의 삶과 결과, 악인의 삶과 결과를 통해 의인의 길만 걸어가는 지혜 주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을 할 때 혹 누군가로부터 맡겨주신 일을 할 때 골칫거리만 만드는 인생이 아닌 큰 도움을 주는 인생 되길 소망합니다. 불의한 재물을 얻기 위해 달려가고 그것을 얻어 하나님의 복이라고 착각하는 인생 살지 않길 소망합니다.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복임을 고백하며 여호와만을 경외하는 삶 살길 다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